J-Music Archive! 오늘은 우리들의 시작이네요. 네, 채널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4월 첫 번째 주가 됐습니다. 그야말로 봄이 무르익었고요. 지난주에는 저희가 이제 봄 노래도 골라서 이제 두 곡씩 골라서 틀어봤는데요. 자, 이 봄이 되면 항상 이 무렵이 되면 말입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3월 초에 이제 첫 학기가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한 달 정도 이제 친구들하고 좀 안 친하기 때문에 슬슬 눈치를 보다가 한 달 정도 이제 흐르면은 좀 친해지기 시작해요. 서로를 알아가는 시점이 됐는데 이 우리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서로를 알아가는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너 무슨 음악 듣니? 이런 얘기가 많았어요. 너 누구 배우나 아이돌 누구 좋아하니?
뭐 그리고 첫째 날 또 만우절이니까 그런 것도 좀
그렇죠. 이제 그런 걸로 저희가 공통점을 찾아갔는데 저희 학생 때는 아무래도 이제 육개형은 조금 저희보다 연배가 위십니다만 <laughs> 네. <laughs> 네. 저희 학생 때는 이제 그 하드락 헤비메탈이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최고였죠.
네. 그래서 너 무슨 음악 듣니? 하면 뭘 듣긴 아이언 메이든이지. 네, 주로 이런 분위기, 메탈리카지 이런 분위기였는데 그걸 이제 친구들에게는 그렇게 내세우지만 뒤로 돌아서 사실 몰래 듣는
몰래 듣는 거.
집에 가서.
나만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이 가수 좋아한다고 말하기는 뭔가 좀 창피한 네, 그런 가수들이 하나쯤은 꼭 있었을 겁니다.
네.
그야말로 guilty pleasure.
영어로.
예, 영어로 guilty pleasure. 한국어로는 마땅한 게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예,
Guilty
막
없습니다.
pleasure?
일본 말도 없어요. 일본 말도.
역시 영어로밖에 없는데 서양 사람들이 그런 걸 잘 듣나 봐요.
Guilty pleasure.
네. 그런 guilty pleasure가 저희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사실 하나 이상이었을지도 모릅니다만 한 명의 한 가수씩 guilty pleasure가 어떤 게 있었는지 하나씩 골라봤습니다. 자, 먼저 우리 가장 연장자이신 네, satoyukie 어떤 guilty pleasure가 있었을까요?
야, 진짜는 다, 네, 그 로커잖아, 로커.
그쵸, 락커, 사이키델릭.
로커 사이키델릭, 네.
예.
그래도 막 물론 어렸을 때는 아이돌을 더 좋아했었지.
그렇죠, 예.
그런 말을 못했었지.
아닌 척하죠.
아, 일본도 그랬어요?
예.
물론이지. 특히 우리가 로커 그런 스타일인데 나 캔디즈 갔어요.
아.
나 그런 이야기는 진짜로 못하지.
<laughs> 네.
네, 막 제가 네, 여기 방송 보고 있는 분들은 다 알고 있었지만, 미츠 이사코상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짜로 guilty pleasure 많이 나왔어요.
미스 이사부터. <laughs> 네.
<laughs> 그래도 막 오늘은 그런 제목이 네, 타이틀 <clears throat> 테마니까 막 제가 막 그런 아이돌 안에서 초등학생 시대에 제 번째 좋아하게 됐던
네. 초등학생 시절부터. 네.
아이돌 네, 아그네스 찬.
아그네스 찬.
아그네스 찬です. 아그네스 찬, 아그네스 찬,
아그네스 찬 음반을
진짜 많이 가지고 계세요.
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これ、いやいや、アグネスちゃん 음반데 これはゴダイゴね、ベンドゴダイゴ。
<laughs> 야, 이 뭐.
고다이고
아,
고다이고.
고다이고.
これはABC レッスン。
고다이고가
ABC 레슨.
A B C D E F G 뭐 저거.
<laughs> このコンサートはムーンライダーズが。
예.
아, 문라이더즈가
문라이더스가 네.
네, 이거는 팀파레 호소노さんがね、
백밴드를. 호소노 하루미상이.
아, 호소노.
얼굴은 막 해가지고. 이거 아그네스 찬 데뷔하기 전에는 홍콩에서 뭐 유명한 사람이어가지고 홍콩에서도 이렇게.
네, 그렇죠.
아, 그러면 이때는 뭐 홍콩말로 아니면 영어?
홍콩에서 이제 건너오신 분이죠.
가사가.
아, 영어도 있고 홍콩 칸토니
아, 광동어.
광동어도 있고.
있어. 근데 막 제가 지금 여기 갖고 왔지만 진짜는 더 많이 있어요.
아니, 아그네스 찬을 이렇게 많이 갖고 계신 분도 굉장히 드물 것 같은데,
<laughs> 예.
없어 없어.
아그네스 찬이라 그러면 이제 홍콩 출신으로 유명한데 보통 왜 테레사 텐이라든가 오양 페이페이라든가 이런 출신 가수들은 대만 출신 아니겠습니까?
대만?
근데 특이하게 홍콩 출신이에요, 아그네스 찬은.
네네네네네.
네.
네, 홍콩 출신. でも 일본에서 아마 제일 성공했던 외국
외국인 가수.
아,
연예인가 아그네스 찬.
아, 최고예요? 아,
진짜 이제 지금도 그 활동 많이 하시고.
뭐 김연자나 조용필 아니고?
예. 아, 뭐 아마 아그네스 찬가 뭐 긴 시간 제일 뭐 오랫동안 뭐 정말.
어.
저희가 얼마 전에 그 아이돌과 그 뮤지션들의 그 긴밀한 그 같이 일하는, 예, 그런 협업 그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아그네스 찬도 역시 문라이더스라든가 뭐 고다이고라든가 또
아, 고다이고라든가.
호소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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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미상.
하루미, 예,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협업을 많이 했었군요.
하루미상. 그래.
어허.
막 그러니까 뭐 70년대 초반부터니까 막 그런 부분도 지금 생각하면 오래되는 네, 막 선구자의 하나였을지도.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사실 그 일본의 아이돌들은 그렇게까지 죄책감을 느끼면서까지 듣지는 않아도 됐을 그런 가수들이기도 한데요.
그렇긴 하죠. 예.
네.
그렇지. 일단 곡의 어떤 수준이라든가 아마 수준이란 말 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뭐 그런 거나 사운드라든가 그런 게 좀.
아그네스 찬의 앨범 이렇게 많이 갖고 계신데 그 중에서 오늘 어떤 곡을 골라주셨습니까?
まあ、細野晴臣さんのこのティンパンアレーが계속 연주해줬던 아까 앨범도 있는데 음반데, 예.
이 앨범에 있는 겁니까? 아, 예.
でもテイクが틀려요.
아, 다른 테이크구나.
まあでも그래도 연주자는 똑같고.
들어보면서도 이야기를 좀 나눌까요?
네네네네.
네, このポケットいっぱいの秘密。
아, 너무 유명한 곡.
ポケットビルっていうか ね、ポケットいっぱいの
포켓 가득한 비밀. 예, 포켓 いっぱいの秘密.
ポケットいっぱいの
네.
주머니 속에 뭔가 넣고 다니는 거지.
아그네스! <laughs> 아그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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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아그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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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すいません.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초등학생이었으니까 그런 공연장은 못 가잖아요.
아, 뭐,
아하.
그러니까 TV에서
아,
TV를
TV
테레비
보면서,
보면서
보면서
예.
아그네스. 네, 그래도 아그네스찬 팬들이 대학생들이 그런 많아가지고 목소리가 낮아요.でも
<laughs> 아하.
저음, 저음.
애기잖아.
예.
그러니까 아그네스. <laughs> 나 들려. 네, 네.
아그네스 찬은 일본에서는 좀 어떤 이미지였습니까?
아그네스. 그랬죠. まあでも그래도やっぱり그 홍콩에서 왔으니까 네, 저도 그 발음도 안 좋고 그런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뭐でも 데뷔곡부터 약간 그런 거 너무 반대로 전격적으로 예뻤었어요 진짜. 막 어렸을 난 진짜 그냥 막 초등학생도 좋아하게 되는 그런 정도까지.
예.
폭넓게 초등학생부터 대학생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팬층을 형성했던 아그네스 찬.
그러니까
아,
아그네스 찬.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satoyukie 상마저 역시 빠져들게 만들었던 아그네스 찬입니다.
네, 지금은 다른 것 같아. 지금은 그거 들으면 그 연주가 장난 아니야 이거.
네.
나 요새 들으면 얘기 때는 그냥 아그네스찬 보고 있었지만 요즘은 그런 거 들으면 아그네스찬 말고 연주 오, 그 베이스라인 난리 ちょっと 잠깐만요, 미다. <laughs> 그런
자, 그럼 여기서 예,
지금 이 베이스를 지금 호소노 상이 치고
호소로다 호소로다.
호소노상이 치고 있는
있다는 거
아
거죠.
아니겠습니까?
베이스를.
예, 예. 자, 여기서 그러면 이제 설문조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엄청나네.
아그네스 찬을 싱글이든 LP든 관계없이 단 한 장이라도 가지고 계신 우리 멤버들 손 들어주세요.
어, 持ってんの?
갖고 계시군요.
아그네스 갖고 있어?
아니, 제일학문도 갖고 계시고요.
베스트 앨범 하나 있습니다.
베스트 앨범.
베스트 앨범.
야, 저는 없어요.
전 아그네스 찬 한 4장 정도 있는데 앨범.
오.
예.
예, 저는 한 장도 없는데.
아까 그 원더랜드하고.
아하. 저는 이상하게 아그네스 찬이 말이죠, 이렇게 동요를 듣는, 그리고 좀 어린이 노래를 듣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그닥 흥미를 보이지 않았었는데요. 저는 한 장도 안 갖고 있습니다만, 예, 멤버 가운데 예, 세 분이나 앨범을 갖고 계시군요.
야, 어린이였으니까. <laughs> 애기였으니까. 애기였으니까.
아, 나도 뭐 좋아서 산 건 아니고.
<laughs>
아!
홍콩.
자, 아그네스 찬, 아, 대단하네요. 아그네스 찬의 ポケットいっぱいの秘密 들어보셨습니다.
너 히미츠. 예. ちょっと 옛날에 생각이 나.
네.
<laughs> 진짜 어렸을 때 생각이 나네.
아그네스 찬, 아그네스 찬, 元気ですか?
네.
<laughs> 元気 です.
자, 이제 DJ 번은 guilty pleasure가 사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사실 많은데 뭐 오늘은 물론 80년대 쇼와돌입니다.
네. 그 중에서도 어떤 걸 골라오셨을지. 네네.
80년대 하면 솔직히 뭐 마츠다 세이코, 나카모리 아키나는 이제 기본으로 이렇게 가면서 그 외에 또 엄청난 쇼와돌의 전성기였잖아요.
아이돌네. 마츠다 세이코, 나카모리 아키나.
전성기였고 사실 약간 그 B급들도 많이 있었고.
있었죠.
막 80년대 전반은 뭐 완전히 아이돌을 뭐 완전
근데 사실 예.
전성시대.
예.
네.
전성기냐.
그래서 사실 저는 B급이라고 그동안 계속 알고 있었는데 언젠가 내가 육개형한테 이 그룹에 대해서 아, 이건 나 B급 되게 좋아한다 그랬더니 야, 이 정도면 B급이 아니야.
히트곡이 있으니까.
예.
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는
준비한 그룹이 Saint Four.
걸그룹이에요. 이게 이제 세인트포의 1집 데뷔 앨범이고, 예, 오디션 데뷔 앨범이고 이게 2집.
네. 데뷔 앨범. 네. 아유, 거의 뭐 이
음.
예.
특전물 같아요. 이거 저 울트라맨 같은.
예, 맞아, 맞아.
예.
예.
네, はいはいはい.
예. 그 요게 2집 앨범이고 요게 이제 마지막 앨범이에요.
이지.
음.
활동은 많이 안 했어.
에어로빅복. 예, 이들의 상징이기도 하죠. 네.
예, 요게 이제 마지막
근데
마지막 앨범.
앨범인데,
이거에 에어로빅 이유가 있잖아, 이유가.
예, 이게 그러니까 우리 보통 acrobatic 아이돌이라고 하거든요.
세인트 포. 맞아, 맞아, 맞아.
acrobatic 아이돌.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사실 마츠다 세이코, 나카모리 아키나 가창력이 되게 좋잖아.
그쵸.
응.
그리고 뭐 다른 또 이쁜 여가수들도 많이 있었고.
네, 많이 나왔으니까.
예, 근데 여기 기획사, 여기 소속사에서 야, 우린 좀 뭔가 다르게 한번 나가자.
뭔가ほら차별화.そうそう차별화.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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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생각해낸 게 바로 이 서커스 같은 <laughs> acrobatic.
そうそうそう。아크로바토. 그러니까 그런 모습 옷도
예, 옷 자체도 지금 이제 그런
옷 자체도.
이거는ほら
것도 있고.
네.
차코토라는 유명한 일본에서 그 바레 의상 만든 그런 회사가 만들어줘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앨범이 아니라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영상 보시면 정말 장난 아니에요. 무슨
네, 우리 이거는 레코드 말고 동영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사실 영상으로 봐야 돼.
동영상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말이죠. 네.
동춘 서커스단 저리 가라야 진짜 막 난리나.
<laughs> 네. 그리고 가창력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떻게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만 대단한 건 체력 하나는 정말 대단합니다.
예, 체력은 정말 끝내주고,
네.
보면은 노래 부르면서 계속
예, 나이도, 예,
맞아
달리더라고요.
여기 나이가 이제 막내가 68년생이고
맞아. 예.
네네.
제일 큰 언니가 64년생이에요.
어.
아.
68년생부터 64년생까지 있고, 그것도 멤버 중에 이름이 이 형하고 이름이 똑같은 이름이 있어.
아, 유키네.
유키에.
유키야.
한문은 다를 수 있는데 발음은 같아요.
한문은 다르겠지만, 예.
유키에라고. 예. 뭐 그런 멤버도 있고, 하여튼 네 명의 이 서커스 소녀들이 하는 그거 영상으로, 이거는 영상으로 한번 봅시다.
네.
영상으로 보고.
예, 영상으로.
영상으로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 주실 곡 어떤 곡입니까?
세인트포의 데뷔곡입니다.
네.
不思議도쿄 신데렐라.
도쿄 신데렐라.
不思議 도쿄 신데렐라.
신데렐라.
불가사의한 도쿄의 신데렐라.
신데렐라.
맞아 맞아 맞아.
네, 지금부터 얼마나 불가사의한지 만나보시죠.
엄청나.
예.
도조.
いつもより長めの口づけが切ないイヤリングをそっと外す夜は何か起きる。
12時を過ぎても夢不思議東京シンデレラ。
자, 이렇게 지금 계속 달립니다. 아, 지금 이 노래도 흐르고 있는데 말이죠. 제가 영상으로 만나봤습니다만 오늘 끝날 때까지 계속 달리세요. <laughs> 오늘 DJ 번은 끝날 때까지 달립니다.
계속 해야 돼.
예.
액션!
액션!
액션! 네. 세인트 포의 지금 데뷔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후시기 도쿄 신데렐라.
후시기 도쿄 신데렐라.
뛰세요, 뛰세요, 뛰세요. <laughs> 네. 계속 만나봤고요. 자, 이 B급 아이돌의 신비한 세계, 후시기한 세계 만나봤습니다. 자, 이 지금 듣고 계신 세인트 포의 노래 띄워드리면서 DJ 번의 체력을 위해서라도 저희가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체력이 해마다 바뀌어 막.
네네. <laughs> 자, 여기서 저희 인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저와 우리 J-Rock Moon이 어떤 guilty pleasure를 마음속 몰래 숨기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J-Music Archive!
아카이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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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추가일이
아크로바티!